<clears throat> 예, 아까 제가 질의하던 에스오씨 사업의 수요 예측과 관련된 문제를 좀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과거에 그 부산 김해 경전철 사업의 경우에 예측 수요는 일일 이십일만 명이었는데 실제는 사만 명에 불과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고, 용인 경철, 경전철도 어, 십육만 명으로 예측했는데 이만 명이고, 의정부 경전철은 십만 명 예측했는데 삼만 명이었다. 인천국제공항철도의 경우에는 예측 대비 운행 수입이 칠 퍼센트에 그치는 이런 식이 됐었, 됐는데, 이렇게 수요 예측의 기본 자료로 쓰이는 국가교통 데이터베이스 케이티디비라는 것이 있는데, 이거의 문제점을 우리 감사원이 확실하게 바로잡아줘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천십삼 년 그 팔월에 이미 감사원에서 여기에 대해서 한번 점검을 했었습니다. 민간투자 교통사업의 수요 예측 및 타당성 조사 관리 실태 조사에서 예비 타당성 조사 표준 지침 및 국가교통 데이터베이스 등 수요 예측의 기초 통계 및 분석 방법론이 적절한지 여기에 대해서 감사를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뭐 알고 계신가요? 과거의 일이라 잘 모르시나요?
뭐 십 년도, 십삼 년도에 있었다는 것만 아는데 구체적인 내용은 파악은 못했습니다.
예, 그러면 한번 좀 확인해 보시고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당시 감사원이 이 케이티디비의 신뢰성을 제고하도록 국토교통부와 한국교통연구원에 통보도 했고, 또 같은 그 신뢰성 높이는 방법을 연구하도록 기재부에도 통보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뒤로 그 기관들이 어떤 후속 조치를 취했는지도 확인을 해서 저한테 좀 보고를 해 주십시오. 아, 그러나 이제 우리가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 이 케이티디비 홈페이지에 그 이후에 뭐 기준 기점이나 종점 통행량 등 자료가 일부 수정되긴 했지만 아직도 데이터 개선이나 신규 예측 모형 개발 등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에스오씨 사업의 수요조사 프로그램과 수요조사에 사용되는 기본 데이터의 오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종합적인 감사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는 이렇게 수요 예측을 잘못해도 이런 실패에 대해서 책임지는 사람이 없다. 이게 큰 문제거든요.
어, 지금 그, 이 건설기술진흥법 제사십칠 조에서 발주청은 타당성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작성한 수요 예측과 실제 이용 실적 차이가 백분의 삼십 이상인 경우에는 건설기술 용역업자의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 여부를 조사해서 손해 끼친 용역업자에 대한 제재 요청을 할 수 있다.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이 뭐 지금까지 적용된 사례가 전혀 없다고 우리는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감사원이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특히 지방자치단체의 수요 예측 보고서는 공개도 안 되고 접근도 어렵습니다. 특히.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해서도 엄격하게 평가를 하고, 어, 예산 낭비한 실패 사례에 대해서는 엄정한 책임을 물을 필요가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뭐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그 저희들이 지금 확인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우리가 공공기관에 대한 부분이나 우리 이행 실태 관리에 대한 어, 후속적인 감사나 또는 기관 운영 감사나 다른 형태든지 이건 챙겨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희들이 감사 결과 책임을 물어야 될 부분은 형사 책임뿐만 아니라 민사 책임도 되는지 행정 책임에 더불어서 그 점도 같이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예, 철저히 해봐 주시고요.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우리 지방 그 지방 자치단체에 대한 여러 가지 감사도 지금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재정과 관련해서, 지방 재정과 관련해서.
예.
지금 지방자치단체의 부채가 백조 원을 넘어섰다 해서 이제 언론에서도 크게 문제 삼고 있고, 어, 특히 저희 인천시 같은 경우도 이제 지방 재정이 이제 대단히 어려운 사정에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언론에도 크게 이제 부각됐고, 특히 그 송도 육팔공구 토지 매각과 관련해서 토지 리턴 제도를 이용한 매각, 이런 것이 지방자치단체의 대표적인 예산 낭비 사례다. 이렇게 이제 그 부각이 되었습니다. 이게 이천십이 년 구월 칠일 당시에 이 토지를 교보, 최종적으로는 교보 측에다가 팔면서 이천십오 년 구월까지 필요한 기반시설이 안 되면은 원금에다 이자 오 점 일구 퍼센트를 더해서 토지대금을 반환하겠다. 이렇게 약정을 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 전문가들이 볼 때 이 빚이 많아서 이걸 갚기 위해서 이 토지를 팔겠다고 하면서 이런 약정을 한 것인데, 그 토지 매각 신탁사로 금융권을 선택했으면 이자는 이 퍼센트대로 가능했는데 오 퍼센트대의 이자를 보는 손해를 봤다. 칠백육십억의 이자를 부담을 한 겁니다.
그러면은 이게 도대체 그 당시에는 과연 이게 이런 그 토지 리턴한다는 상황에 대해서 예측을 못했는가? 여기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철저하게 다시 한번 그 매각 과정과 여기에 관여한 공무원들의 과실 여부 이런 것들을 따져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지방재정과 관련해서 감사원에서 조사한 것 중에 이 부분도, 이 이슈도 들어가 있습니까?
그건 좀 확인을 해봐야 알겠습니다.
저는 이게 지금 언론에서 토지 그 지방재정 낭비의 대표적인 실패, 실패 사례로 거론된 만큼 이 부분에 대한 철저한 감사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여기에 대해서 책임이 있다면 거기에 대해서 지방 공무원들에게도 책임을 물어야 된다. 그리고 여기 이 토지 매각을 주관한 그런 책임자에 대해서도 가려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 이런 거, 이런 거 없이는 지방재정에 대해서 그 확실하게 잡을 수가 없어요. 감사하는 이유가 뭡니까? 이거, 이런 낭비를 다시 되풀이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은 이런 부분을 확실하게 점검해보고 여기에 대해서 그 당시에 계약 체결 당시에 예상되는 상황, 또 그 뒤로 이렇게 전혀 그 조건이 이행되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왜 예측을, 예측을 못했는가, 이런 부분을 확실하게 감사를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거기에 대해서 확실하게 체크를 해주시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예, 전해철 위원님.